오늘부터 우리 NC 다이노스는 잠실에서 두산을 상대로 원정 삼 연전을 시작합니다. 구창모가 니퍼트와의 선발 맞대결로 시리즈의 문을 엽니다. 우리 다이노스 선발 투수 구창모는 이번 시즌 여덟 경기에서 일 승 오 패, 칠 점 삼구의 높은 평균 자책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월 이십칠일 케이티와의 홈경기에서 시즌 첫 승을 신고했지만 이후 두 번의 선발 등판에서 수비 실책 등이 겹치며 좋은 흐름을 이어가지 못했는데요. 지난 십삼일 케이티와의 원정 경기에서는 칠 회 불펜 등판에 일 점 일 이닝 동안 실점 없이 세 개의 탈삼진을 기록했습니다. 구창모가 상대할 두산 타선은 지난주 네 경기에서 타율 삼 할 육 푼 육 리 삼십칠 득점을 기록하며 맹타를 휘둘렀습니다. 양의지, 민병헌, 박건우가 오 할대의 타율로 매서운 타격감을 보였는데요. 좌타자보다 우타자에게 강한 구창모가 이 선수들을 상대로 어떤 승부를 펼칠지 주목됩니다. 우리 타선이 상대할 두산 선발 니퍼트는 이번 시즌 일곱 경기에서 사 승 이 패, 평균 자책점 이 점 영일을 기록하며 올해도 변함없이 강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두 번의 패전이 있었지만 사 점 이 이닝 육 실점했던 사월 칠일 넥센전을 제외하고 나머지 여섯 경기에서 모두 퀄리티 스타트를 기록했는데요. 최근 등판이었던 십일 에스케이와의 경기에서도 육 이닝 동안 삼 피안타, 열 개의 탈삼진으로 단 한 점도 내주지 않았습니다. 니퍼트를 상대로는 보다 공격적인 승부가 필요해 보입니다. 볼카운트를 길게 가져갈수록 안타를 거의 내주지 않았는데요. 빠른 승부를 즐겨하는 이종욱, 박석민, 모창민 등이 니퍼트를 상대로 좋은 모습을 보였던 만큼 오늘 경기에서도 승부의 실마리를 풀어주길 바라겠습니다. 다소 침체된 흐름 속에서 상승세의 두산을 상대합니다. 하지만 그동안 우리는 두산과의 시리즈를 통해 연승으로 이어지는 반등을 일궈내곤 했는데요. 한 사람의 독주보단 모두의 짜임새 있는 플레이로 새로운 한 주를 잘 풀어가길 응원하겠습니다. 오늘 저녁 여섯 시 삼십 분 우리 NC 다이노스와 두산 베어스의 시즌 사 차전 경기가 펼쳐집니다.